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벌스토리입니다. 주가가 저희를 실망시키더라도 우리는 꾸준히 그 소식을 전해 들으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네. February Upcoming Events 2021년 2월 휴머니젠의 남은 이벤트, 다가오는 이벤트 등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BLA 및 EUA 전문가와의 미팅이 잡혀있다는 소식입니다. 저희 꿀벌 스토리는 렌질루맙의 임상 3상 성공 그리고 EUA를 응원합니다. 대박, 휴머니젠의 대박을 기원합니다. 네. 일단은 저의 시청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셨어요. 휴머니젠 정보를 다루는 카페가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올라온 자료가 있다고 하면서 저한테 전달을 해주셨는데요. Endpoint Webinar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제가 들어가 봤는데 이런 정보 어떻게 구하시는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대박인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이 사이트에서 보시면 아래쪽에 Upcoming Webinars라고 해서 메인 화면이에요. 홈페이지 메인 화면. 제일 첫 페이지에 이제 이 내용이 있어요. 2월 16일 날 뭐 Leveraging APAC Partnerships to De-risk Clinical Trials 뭐 이런 내용이 있고 임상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하나 보죠. 그리고 그 다음날 2월 17일 날 점심시간이죠. 12시 Repurposing Drugs for New Indications, Benefits and Challenges. 이득과 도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약물을 뭐 재창출하다. 그러니까 어떤 기존에 있던 약물을 그 용도를 살짝 바꿔서 한다는 거죠. 새로운 적응증에 대한. 예를 들면 렌질루맙도 cytokine storm에 대한 연구를 하는 약물이었는데 지금 코로나 치료제로 약간 용도가 변경돼서 이제 임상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이런 약물들이 상당히 많죠. 여기에 이제 우리가 많이 들어본 장군님의 성함이 등장합니다. 우리 제너럴 캐메런 듀란트 형님, CEO 휴머니젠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켈리 데이비스라는 분, 카탈렌트 많이 들어보셨죠? 그리고 아르살란 아리프라는 분, 이렇게 세 분이서 뭔가 회의를 하나 봐요. 웨비나는 이제 웹 세미나의 준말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만들어진 신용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Sponsored by Catalent라고 되어 있고요. 클릭을 해보시면 참가자들이 누가 있는지 나오고 그 웨비나에 대한 설명이 조금 들어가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Kelly Davis and Cameron Durant and 아르살란 아리프라는 분이 나오고 moderator, 중재자, 그리고 카메라 이 두 분이 이제 뭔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나 봅니다. 그래서 디렉터 이분을 이제 캐메론 듀란트는 우리가 알잖아요. 근데 켈리 데이비스를 보면 Director Global Regulatory Affairs 카탈렌트, 그러니까 카탈렌트 직원이신 것 같은데 국제 규제 전문가라고 해요. 국제 규제 전문가. 그래서 다시 말해서 BLA 및 EUA에 대한 어떤 전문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용은 제가 좀 번역을 해왔습니다. 당연히 구글 번역기를 썼습니다. 저는 영어 능력이 미천합니다. 보시면은 일단은 2월 26일 날 휴머니젠 그 Fireside Chat with HGen이라는 이벤트가 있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알고 계신 분들이 제법 계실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는 일부러 안 다뤘습니다. 뭐 큰 어떤 너무 이렇게 과도한 기대를 만들게 할까봐 일부러 안 올렸고 새로운 어떤 이벤트가 올라온 김에 같이 소개를 드리는 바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Endpoint 웨비나, 이거는 2월 17일 12시부터 1시까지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웨비나의 주제는 새로운 적응증에 대한 약물의 재가공이라는 주제입니다. Repurpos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제가 좀 사전으로 보니까 뭐 목표 재설정 뭐 여러 가지 뭐 목표, 원래의 목표와 다르게 목표를 재설정한다 뭐 그런 내용인데 재가공이라고 표현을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재가공된 약물을 시장에 출시하는 데 따르는 어려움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논의한다. 켈리 데이비스는 카탈렌트의 국제 규제 전문가이고 25년 이상의 글로벌 품질 및 규제 업무를 경험했다고 해요. 특히 초기 및 승인 후 규제 전략 개발을 담당한다고 합니다. BLA와 EUA에 있어서 BLA는 생물학적 허가 제도를 얘기하고 EUA는 긴급 사용 승인을 얘기하죠. 그리고 카메론 듀란트, 그리고 아르살란 아리프, 이분은 이제 엔드포인트 뉴스의 창립자고 독립생명공학 뉴스 회사의 기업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그 BLA, EUA 관련해서 제가 번역한 내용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실게요. Kelly has successfully worked with technical experts. 켈리는 성공적으로 임무를 수행했다. 기술 전문가들과 to develop, 뭐를 위해 이제 성공적으로 수행했냐? To develop innovative initial and post-approval regulatory strategies. 그러니까 혁신적인 초기에 혹은 초기에 혁신적인 어떤 발명품, 그리고 post approval 승인 이후의 규제 전략에 대해서, 규제 전략을 개발하는 데 대해서, 그리고 authored rolling BLAs and supported EUA submissions, 긴급 사용 승인 신청과 BLA를 이렇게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성공적으로 업무를 수행했다. 뭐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두 분 아주 든든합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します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しまい를 좀 할게요. 이상으로 February Upcoming Events, 우리 꿀벌 스토리는 간절하게 렌질루맙의 임상 3상 성공, 그리고 긴급 사용 승인, 그리고 BLA까지 간절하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